우리나라도 수소 생산국의 어떤 좀 상위권으로 올라갈 수 있는
미래 만수가 나와야 된다며. 그렇게 하려면 우리도 뭐 수소를 뭐 미국 이상으로 많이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이상으로.
그레이 수소, 블루 수소 정도로는 그렇게까지 갈 수 없을 거거든. 이 탄소 중립하려고 가는 건데 진짜 화끈하게 수소 만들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 그래서 그린 수소.
그린 수소가 뭐야?
오, 좋은데?
깨끗한 수소 같은데?
어.
깨끗한 수소. 그래서 내가 이거 좀 자세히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그린 수소의 최고 전문가분을 모셔왔거든.
오.
같이 얘기해보자. 나와주세요.
네, 교수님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울산과학기술원 유니스트의 에너지화학공학과에서 근무하는 송현곤 교수라고 합니다.
네, 교수님. 일단은 그린 수소 소개 좀 해주라.
그래, 그린 수소 두 가지 포인트가 있지. 첫 번째 포인트, 수소를 만들 때 탄소가 전혀 생기지 않는 수소.
아, 그지?
두 번째, 수소를 만들 때 전기가 필요하지. 그 전기도 역시 신재생 에너지로 만든 수소. 그게 green, green, green 수소야.
오.
수소 H,
아,
아, H.
그린 수소.
그러면은 앞으로 다 그린 수소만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음.
그런데 문제는 비싸.
문제는
아,
수소를 만들 때도 돈이 좀 들고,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아직은 비싸잖아.
하하.
그래서 좀 돈이 들어.
아,
얼마 정도인데?
그린 수소 가격을 보면은 독일 같은 경우를 보자. 1kg에 7,000원 정도 들어. 그런데 7,000원이라는 돈은 즉 그레이 수소의 3배쯤 된다는 얘기지.
아. 비싸네, 많이.
아직은 비싸.
근데 중요한 것은 오늘 지금 그린 수소를 설명해 주기 위해서 어려운 걸 했잖아. 그 자체는 일단 송 교수가 그린 수소를 만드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거지.
아.
우와.
나와 내 친구들이 지금 수소 기술을 열심히 개발하고 있어. 바로 수전해.
수전해.
전기로 물을 분해한다는 얘기야. 조금 더 우리 물 분자 아까 대시가 얘기했지?
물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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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분자.
그렇지, 그렇지.
아, 귀여워.
중요한 포인트는 산소에 수소가 붙어 있고 이 수소를 전기로 떼어내는 거야. 그게 바로 수전해 기술이 되지.
그렇지, 그렇지.
수전해.
자, 여기 비커가 있고 물을 좀 집어넣어. 여기에 극을 두 개를 끼워 넣거든. 하나는 플러스 극, 하나는 마이너스 극.
어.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극에 전기를 걸어주면 수소가 마이너스 극에서 나오고 나머지 산소가 플러스 극에서 뽀글뽀글 나오게 되지. 이게 수소 생산하는 방식이야.
그러면 물도 많겠다. 수전의 기술만 있으면 그냥 물에서 그린수소 팡팡 뽑아내면 되는 거 아니야?
탄소 중립이 바로 해결되는 거지.
어, 오!
아직은 여러 가지 난관이 많어.
난이 많아?
아.
그럼 그래서 이런 큰 어려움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핵심적인 기술이 하나 존재하지.
뭐지?
바로 전기촉매라고 하는 것이 중간다리 역할을 하는 놈이야.
촉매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산소 그리고 수소가 있잖아.
하니까.
수소가 있고.
그런데 전기 걸어주면 이게 잘 안 떨어진다고 했잖아. 전기촉매가 이걸 약간 당겨줘.
아.
거기에 전기가 짜잔 들어가면 이게 잘 떨어지는 거지.
아. 그러니까 촉매만 있으면 수소 생산이 되게 쉬워지는 거잖아.
많이 쉬워지는 거지. 그런데 문제는 촉매가 비싸요.
그런데
또!
또
다 돈, 돈, 돈이야.
그린 수소를 싸게 만들기 위해서 촉매를 썼지. 근데 문제는 촉매가 더 비싸.
촉매는 뭐로 만들어져 있는 건데?
가장 많이 사용되는 촉매는 플래티넘, 백금이에요. 백금.
아, 백금?
즉 내가 승희한테 1kg 플래티넘 사주려면 억소리 나와.
와.
억대거든.
진짜?
너무 비싸. 이게 문제지.
그러면 백금 말고 다른 촉매는 없어?
되기만 하면 이게 돈 되는 거잖아.
다른 촉매만 개발이 되면
백금 안 쓰고 딴 물질 이용하는 촉매. 그래서 현곤이랑 같은 학교 박사님들이 효율 좋고 값이 싼 화합물 촉매를 찾아냈거든.
비싸니까 그거는.
바로 그게 뭔 줄 알아?
뭐야?
바로 인공나뭇잎. 이 바로 그거야.
나뭇잎?
아.
영상을 볼까?
응.
자, drop the beat.
아!
네, 이게 인공 나뭇잎입니다.
에?
네.
아, 저렇게 생겼구나.
이 광촉매라고 하는 이 물질이 빛을 받게 되면 물을 분해해서 수소를 만드는 그러한 이제 원리입니다. 그것을 이제 광촉매 기술이라고 하고, 이렇게 생산된 수소를 태양광 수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효율을 감소시키지 않으면서 이제 이 대면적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요. 잉크젯 프린팅을 최초로 그 광전극 합성에 도입을 해서 자동으로 이렇게 넓은 면적에 광전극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술을 지금 확보 중에 있고, 그때 이 수소가 이제 에너지 문제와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은 뭐 센티미터 스케일이지만 이걸 뭐 미터 스케일, 킬로미터 스케일로 할 수 있는 그런 기반 기술을 확보하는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와. 너무 신기해. 진짜.
너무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와. 우리나라가 앞으로 세계 최대의 그린 수소 생산국이 될 수 있을까?
당연하지. 우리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잖아.
응.
우리 과학 BTS 연구자들이 바로 K 수소를 만들어서 아마 세상을 주도하지 않을까 예상을 한번 해봐.
그렇지.
우리 그 송 교수가 얘기했다시피 진짜 전기를 쓰지 않고 촉매가 상용화의 그 일보 직전에 와 있는 거야.
어떻게든지 어디서든지 수소를 구해올 생각을 하고 있어. 예를 들어서 태양광으로 전기를 만들어서 풍력으로 전기를 만들어서 수소를 만드는 거든 아니면 빛을 받아가지고 바로 수소를 만드는 거든 비록 우리나라에서 설령 그게 상용화가 안 될 정도의 환경이라고 하더라도 전 세계 어디에서라도 될 만한 데가 있으면 거기에다가 쫙 깔아놓고 수소를 만들어서 한국까지 들고 오면 되지 않을까.
하더라도 와, 대단한 기술력.
스케일이 엄청 큰 거지.
그린 수소는 이 발생과 생산 과정에서 CO2가 발생하지 않는 수소를 그린 수소라고 합니다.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그린 수소의 도입과 사용이 필수적이게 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 해외에서 경쟁력 있는 그린 수소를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중동이라든지 아니면 호주 같은 곳에 이제 신재생 에너지원의 이제 여건이 좋다 보니까 거기서 수소를 만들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바로 암모니아로 바꾼 다음에 우리나라의 그 그린 암모니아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이제 암모니아를 분해하는 기술, 이제 암모니아 cracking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Cracking 기술은 이제 쉽게 말하면 큰 물질을 이제 작게 쪼개는 겁니다. 저희는 여기서 암모니아를 깨서 이 수소만 뽑아내게 되는 것이죠.
물에 그 열과 전기를 공급해서 수소를 얻어내는 고온 수전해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고온 수전해 기술의 핵심은 전기화학 반응이 직접 일어나는 셀이라는 부품인데요. 이것이 그 고온 수전의 핵심 부품인 셀인데요. 셀을 유로가 있는 분리판과 같이 30장을 적층해서 하나의 단위 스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셀하고 스택의 원천 기술은 이제 이미 확보가 되어 있고요. 미래 청정수소 대용량 생산하려면 이제 양산 기술이 필요한데요. 저희가 5년 안에 상용화를 목표로 해서 지금 열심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방법은 다 알고 있잖아. 재생 에너지를 사용하고 그린 수소를 만들고 뭐든지 그린이 붙어야 되는 환경, 그린 환경. 100%로 그냥 현실적으로 다 바꿀 수는 없는 상황인 건가?
그래서 또 다른 대안도 있어. 우리 그레이 수소 얘기했고 블루 수소 얘기했고 그린 수소 이야기했지? 핑크 수소라는 것도 있어. 핑크 수소.
맞아, 마지막에 있었어.
원자력 에너지를 이용을 해서 만드는 수소를 핑크 수소라고 해.
원자력?
원자력.
원자력 하니까 예전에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크게 났었잖아. 근데 그 사고 원인이 수소 때문이란 말이 있지 않았어?
그러니까 그때 사고가 날 때 수소가 관계됐던 거는 의도적으로 수소를 만들려고 한 건 아니야. 그러니까 수소가 우주에서 가장 흔한 물질이기 때문에 그렇게 원자로 안에서 핵반응을 이런 거 저런 걸 시키다 보면 조절이 안 됐을 때 쓸데없이 수소가 생겨나는 경우가 있어. 아무리 우리가 최대한 원자력 발전소를 아무리 관리를 잘한다라고 하더라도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그래도 혹시나 여러 가지 우연의 안 좋은 사태들이 겹치고 겹치고 겹쳐서 혹시라도 사고가 일어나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이 있잖아.
맞아.
아, 저 후쿠시마 사고가 저렇게 났는데 우리나라도 멀지 않고 그 주변에 있는 일본 사람들도 그렇고 어떻게 할까? 뭐 다 도망을 어디까지 가야 될까? 이런 거 되게 고민 많이 했잖아. 후쿠시마 지역이 아예 뭐 외딴 태평양 한 군데 저런 데 아예 아무도 사람 없는 데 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하는 사람이 있었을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 한 연구기관에서 위험성은 최대로 줄이면서 수소를 효과적으로 생산하기에는 좋은 방법 또 개발하고 있다고 하거든.
줄이고. 네.
그거 한번 같이 볼까?
와, 저렇게 생겼구나.
원자력과 수소의 관계를 말씀드리면 원자력에서 나오는 열과 전기를 활용해서 이산화탄소가 나오지 않는 깨끗한 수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원자력에서 나오는 고온의 열을 가지고 물을 데우고 그걸 고온의 수증기로 만든 다음에 그걸 전기 분해하게 되면 훨씬 효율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고온의 열을 내는 원자로와 수소 생산이 아주 궁합이 잘 맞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원자력으로 만약에 수소를 생산하게 되면 킬로그램당 3,000원 정도를 가지고 수소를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경제적으로 대량의 수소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MSR이라는 게 쉽게 말해서 그냥 액체로 된 소금에 우라늄 같은 핵연료를 녹여서 운전하는 원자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거는 이제 발상의 전환이라고 볼 수 있는데 보통 원자로는 고체 핵연료를 쓰게 됩니다. 이게 사고 상황이 되면 핵연료가 녹는 게 아주 큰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MSR 같은 경우는 아예 역발상을 해서 애초에 핵연료 자체가 액체 상태로 있습니다. 용융염의 액체 상태에 있고 사고가 발생하면 나쁜 영향을 주지 않도록 굳어버리기 때문에 훨씬 안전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원자력은 가지고 있는 특징이 아주 고밀도 에너지를 아주 작은 용기에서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대량으로 전기를 만들거나 대량으로 수소를 생산하는 데 아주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2030년대, 40년대 수소 경제를 이룩한다면 거기에 필요한 수소 중에 굉장히 많은 부분을 원자력으로 생산할 수 있게 될 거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근데 되게 좋다. 사고 가능성을 완전 원천 봉쇄해버린 거잖아.
그치.
맞아. 이게 기가 막힌 거야. 이게 요즘 무슨 생각을 하느냐? 크고 효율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안전한 게 더 중요하다.
아, 맞아.
그래서 원자력 발전소를 작고 대신에 우리가 쉽게 관리할 수 있도록 안전하게 만들어가지고 조립식 주택 짓듯이 현장에서 조립을 해가지고 원자력 발전소 만드는 방법 생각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작게 원자력 발전소 만드는 거에 대해서 정말 좀 나가면 어떤 정도의 희한한 발상까지 하고 있냐면 커다란 배 위에다가 지어.
아, 우와, 진짜.
그래가지고 만약에 사고가 나면 사람이 도망가는 게 아니라 원자력 발전소가 도망가는 거야.
이동을 시킬 수가 있으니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아예 아무도 없는 망망대해에 원자력 발전소 배를 띄워놓자. 근데 그렇게 멀리 띄워놓으면 그 발전소에서 수소를 만들어가지고 수소를 싣고 우리나라로 갖고 오면 되는 거야. 그게 핑크 수소지, 그런 것들이.
오.